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형 일자리의 결실인 광주 글로벌 모터스의 첫 신차 경형 에스유브이가 출시되었습니다. 사전 예약 첫날 만 구천 대를 기록하면서 성공적인 출발을 알렸는데요. 광주형일자리 앞으로의 전망과 남은 과제는 무엇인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두 분 모셨습니다. 안평환 자문위원, 김기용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네, 녹화 전에 좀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저희 동네 해결사가 한국 케이블티비 방송 대상에서 지역 채널 정규 프로그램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아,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 말씀 한마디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갑자기 <laughs> 이런 말을 들으니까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고요.
네네.
그동안에 노력해왔던 뭐 그런 게 결실을 맺은 것 같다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모든 게 김기용 본부장님 덕이지 않을까 싶고 스태프분들의 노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김기용 본부장님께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아, 한 게 없는데 저를 칭찬해 주셔서 좀 당황스러운데요. 어, 씨엠비가 그 좋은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다는 것에 대한 결과물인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해서 노력해 주신 씨엠비와 함께 어, 제 부족한 의견을 적극적으로 그 받아주시는 우리 안평환 자문위원님께서 많이 도움을 주셔서 이 영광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씨엠비에 굉장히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두 분께서 서로 칭찬을 해주셨는데, 에, 저는 이번 수상이 우리 지역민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상을 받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앞으로, 네, 앞으로도 좋은 프로그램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부터는 광주형 일자리 이야기 본격적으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노동계와의 이런 좀 소통이 좀 부족하면서 자초위기에 좀 놓여 있다가 광주형 일자리가 드디어 첫 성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민선 육 기에는 광주형 일자리에 대한 첫 논의가 시작이 됐으나 칠 년 만에 결실을 좀 맺게 됐는데요. 어, 안평환 자문위원님, 광주형 일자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말 그대로 광주형 일자리잖아요.
네네.
그래서 광주시가 추진해서 만든 일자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존에는 민간 영역에서는 기업이 일자리를 주도하고 또 공공의 영역에서는 정부가 나서기도 하는데, 광주형 일자리는 지자체와 지역사회가 나서서 일자리를 만들어 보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것이거든요.
네네.
어, 거기에는 나눔과 상생의 정신이 예, 기초하고 있다고 보는데요. 기존의 완성차 공장의 노동자들이 받는 임금의 절반 수준으로 임금을 낮추고, 낮은 임금으로 살아가기 힘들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정부와 지자체가 어, 주거, 복지, 보육시설 등을 지원해서 이를 보존케 해서 살아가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만들자는 취지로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노사상생형 일자리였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그 노사상생형 일자리를 하다 보니까 초창기에 여러 가지 어려운 난관도 많았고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뭐 낮은 임금 때문에 노동자들의 노동계의 반발도 심했고, 또 현대차가 투자할 거냐 말 거냐, 투자 여부 등 여러 가지 난관들이 많았지만 그 난관들을 지역사회와 지역민이 지혜와 힘을 모아서 이렇게 좋은 결실까지 연결된 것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안평환 자문위원 어떻게 보십니까?
아무래도 저는 국내 최초로 노사상생형 일자리로 출시한 이런 이미지가 어, 영향을 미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고요.
네네. 네네.
또 하나는 코로나십구라는 비대면 사회가 트렌드화 되고 있는데 백 퍼센트 온라인 판매로 했다는 것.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구매하기가 상당히 편리하고, 또 하나는 중간 딜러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판매 가격 자체가 절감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런, 그런 점들도 지금 코로나십구라는 비대면 사회의 그 트렌드에 맞는 온라인 판매가 상당히 주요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가격대로 보자면 천만 원대니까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볼 수 있고, 차 자체 내를 제가 타보든 안 했는데 그 영상을 보니까 뭐 자동차 운전석 시트가 이렇게 뭐 접이식으로 돼 있어서 상당히 확장성 있게 이렇게 이용하는데 편리하게 구조가 돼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이 상당히 판매에 큰 영향을 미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인데, 아담하고 작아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돈이 좀 있다면 세컨드 카로 쓰기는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래도 이 자동차를 유심히 좀 살펴보셨군요. 네, 지금 자동차 산업 트렌드가 내연기관차에서 친환경차로 지금 전환되는 추세지 않습니까? 네, 자문위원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자동차 이 뭐 흐름이 야후 트렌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뭐 다 전문가들은 말씀하시는데, 하나는 내연기관차에서 이제 전기차, 수소차 시대로 친환경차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이아이에 기반한 자율주행차 시대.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법이 나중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십 년 후에 예를 들자면 사람이 운전하면 불법이다.
네네.
이런 시대에도 올 수 있지 않습니까? 자율주행에 의해서.
네.
또 그 자율주행보다 더 빨리 갈 수 있다고 하는 게 플라잉, 플라잉차, 플라잉 택시, 플라잉카, 뭐 날아다니는 드론 택시 같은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공유 차량이잖아요.
네네.
커피 자판기처럼 그냥 자기가 필요한 차량을 누르기만 하면 언제든지 어느 곳에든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세 가지 트렌드인데, 광주형 일자리에 기반한, 음, 지금 글로벌 모터스가 생산하는 캐스퍼 같은 것은 내연기관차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첫 출발 설계는 그 내연기관차에 기반한 완성형 차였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설계는 어쨌든 간에 내연기관차에 의한 완성형차 공장이었고, 친환경차는 처음에 아니었다고 봅니다. 트렌드를 가지고 성공을 더 보장할 수 있는 것은 친환경차로 전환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 전기차, 수소차를 언제든지 그 생산할 수 있는 생산 라인 구조로 바꿀 수 있는 구조가 그 용이하게끔 만들었다고는 해요, 글로벌 모터스가.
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들어서 조금 안심은 됩니다만은 현재 내연기관차 트렌드는 아니니까 앞으로 미래 비전은 전기차, 수소차에 대비한 그런 또 그런 생산 라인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장기적으로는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안평환 자문위원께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뭐 에이아이 블록체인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결국은 인간의 노동을, 노동을 결국은 기계와 로봇이 대신하는 시대에 가고 있고, 인간의 노동을 기계와 로봇이 빼앗아가는 시대로 해서 고용 없는 성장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노사 상생에 의거한 광주형 일자리를 출시했다는 것은 상당히 역사적인 일이었다.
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그만큼 중대한 이 일자리 모형을 우리가 서로 합심해서 잘 이끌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려운 시기마다 함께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어쨌든 지금 완성차, 내연기관차 중심으로 돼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전기차, 수소차로 가는 친환경 자동차로 미래 비전을 분명히 해야 되고, 김규영 본부장님께서 말씀하다시피 지금 사업의 주체의 측면에서 보자면 어, 광주형 일자리는 사업의 주체가 지자체예요. 근데 포 같은 경우는 사업의 주체가 기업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자면은 공공이 이 일의 일대 주주가 될 수 있는 구조는 아니니까 어, 사업의 주체의 변화를 통해 장기적 플랜을 가지고 가야 어, 경쟁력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해보고요. 아무튼 광주를 친환경 자동차 메카로 만들기 위한 지역사회 또 지역민들의 지혜를 모으고 함께 가는 노력을 통해 결국은 이제 청년들의 일자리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청년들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아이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 이게 우리들이 지금 책임져야 할 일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광주형 일자리의 첫 성공이 지역경제 활성화의 기폭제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앞으로 제이 회, 제삼 회 광주형일자리 모델 탄생과 성공을 통해 국가균형 발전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초석이 되길 바랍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